곤지암에 위치한 생골 문화마을의 활기찬 꽃밭 한가운데 햇빛을 받으며 초가집이 서 있습니다. 애벌레가 꽃 위를 천천히 기어가며 나비들이 펄럭이는 것을 바라봅니다. 고양이들은 못생긴 애벌레를 보며 비웃습니다. 저 밥벌레 좀 봐, 역겹다. 벌들은 조롱하듯 윙윙거리며 애벌레 위를 날아다닙니다. 저 애벌레는 날개도 없이 뭘 할 수 있겠어? 애벌레는 벌들이 조롱하는 말을 듣고는 낙심한 마음에 고개를 숙일 뿐입니다. 해질녘 애벌레는 슬픔에 잠긴 채 넓은 앞마당 풀잎 뒤로 조용히 몸을 숨깁니다. 애벌레의 머리 위로 밤하늘 별들이 아름답게 펼쳐지고 있지만 이런 별들도 애벌레의 슬픔에 위로를 주지 않습니다. 고요한 절망의 순간에 애벌레는 궁금해합니다. 과연 나에게도 하늘을 날 수 있는 아름다운 날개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때 어디에선가 날아온 반딧불이의 부드러운 격려가 희망의 불꽃이 되어 애벌레에게 타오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반딧불이의 격려의 말에 힘을 낸 애벌레는 씩씩하게 나무잎을 먹어치우며 무럭무럭 커져갑니다. 애벌레는 먹는 것을 잠시 멈추더니 가지에 매달려 고치로 변태할 준비를 합니다. 변태를 위한 애벌레의 고된 작업이 시작됩니다. 그것은 애벌레에게 새로운 시작을 약속하는 고치를 짓는 일입니다. 애벌레는 밤하늘 침묵 속에서 고통을 견디며 하늘을 훨훨 나는 아름다운 나비의 날개를 갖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희망의 상징인 고치가 기다림의 시간을 지나 하늘을 날 수 있는 아름다운 나비의 탄생을 약속합니다. 밝은 아침 햇살이 비추는 생골 문화마을의 고요한 꽃밭에서 드디어 고치가 갈라지기 시작하며 새로운 나비로 탄생하는 변화의 조짐을 보입니다. 나비가 나타나 날개가 펼쳐지며 아름다운 생생한 색깔을 드러냅니다. 이제 막 고치에서 나온 아름다운 나비는 자유와 아름다움의 상징으로 하늘로 힘차게 날아오릅니다. 애벌레를 조롱했던 고양이와 벌 모두 경이로운 표정으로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니, 저 못생긴 애벌레가 저렇게 아름다운 나비가 되었다니. 새롭게 날개를 얻은 나비가 생기 넘치는 모습으로 꽃밭 위에서 우아하게 춤을 춥니다. 나비는 하늘을 자랑스럽게 날아다니며 지켜보는 고양이와 벌들에게 그 못생겼던 애벌레의 아름다운 변신을 보여줍니다. 생골문화마을의 들판 가득한 꽃들 사이로 미끄러지듯 춤추며 날아다니는 변화한 나비의 행복한 미소가 들판 가득이 하늘로 퍼져나갑니다. 아래에선 고양이들이 부러운 눈길로 나비를 바라보고 있고 한때 조롱하던 눈은 이제 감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무관심했던 벌들은 이제 아름다운 날개짓으로 하늘을 날 수 있는 나비의 모습을 바라보며 부러운 듯 주변을 윙윙 날아다닙니다. 이제 생골문화마을의 들판은 따뜻한 햇살에 흠뻑 젖은 아름다운 시골 풍경을 드러냅니다.